서울중앙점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횡보장이던 폭락장이던 관계없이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압도적인 플랫폼이고 가장 압도적인 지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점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 최근 많은 회원님들께서 저희 서울중앙점의 압도적인 혜택들을 활용한 실거래 영상 시청해주시고 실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많은 문의와 함께 지점 이동 및 신규 회원가입 해주셨습니다. 많은 관심과 믿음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만 쌓아 나가실 수 있도록 최고의 혜택들만 지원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더리움 거래 진행하겠습니다. 활용하는 매매 기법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볼린저 밴드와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 활용하고요. 이더리움 거래에서도 잘 맞는다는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타점 기다려 볼게요. 자, 오늘 이더리움 거래 전략도 동일합니다. 목표는 실현 횟수 5번, 진입금액은 1회차부터 10, 20, 45, 100만원으로 4회차까지 진입하고 실격 시에는 손절로 거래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타점 바로 나왔네요. 현재 차트 보시면 캔들이 하단선을 뚫고 밴드 밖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다시 들어오려고 하겠죠. 매수 타점으로 판단하고 오늘 거래 첫 번째 진입, 매수 1회차 진입하겠습니다. 결과 기다려 볼게요. 자, 시가 28.05에 저가 27.85, 캔들이 밴드 내에서 형성되면서 다시 한번 내려가네요. 첫 번째 진입 1회차 실격이고요. 2회차 세팅해두고 연속해서 진입이 가능할지 집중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캔들은 다시 밴드를 뚫고 나가면서 진입이 가능하겠습니다. 매수 2회차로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시가 27.53으로 캔들 형성됐고요. 저가 쭉쭉 내려가면서 이번에도 실격이네요. 계속해서 캔들이 뚫고 나갔지만 밴드 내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3회차 세팅하고요. 집중해서 또 지켜보고 진입 여부 판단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진입해도 되겠습니다. 캔들이 밴드 내로 들어올 것을 예상해서 매수 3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시가 25.46으로 캔들 형성됐고요. 위로 크게 쭉 오르면서 오늘 거래 첫 번째 진입 3회차에서 실현해냈습니다. 캔들이 장대 양봉을 형성하면서 쭉 들어왔기 때문에 더 이상 이어서 진입하지 않고요. 정확한 다음 타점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거래로 보여드리는 매매 기법 볼린저 밴드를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낼 때에는 진입할 수 있는 타점 4가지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상단선, 하단선 타점과 중단선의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해서 4가지 타점을 잡아낼 수 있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것처럼 하이브리드 기법까지 함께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낸다면 총 6가지 타점을 잡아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크게 밀고 내려가면서 다시 한번 밴드 밖으로 뚫고 나갔습니다. 그럼 뭐다? 매수 타점이다. 매수 1회차로 돌아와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시가 10.88로 형성되면서 바로 오르네요. 고가 12.10까지 매수 기준 도달해주면서 두 번째 진입에서는 깔끔하게 1회차에서 수익 가져왔습니다. 지금 캔들을 봤을 때 타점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1회차 세팅해두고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캔들은 계속해서 밴드 밖에 있죠. 밴드 내로 들어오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매수 1회차 한 번 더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시가 09.13에 고가 09.53 먼저 도달하면서 세 번째 진입에서도 실현이네요. 1회차에서 수익 가져왔습니다. 자, 또 진입이 가능할 수 있겠네요. 한번 집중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살짝 올리는 모습이지만 아직 밴드 내로 들어오지는 않았죠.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네 번째 매수 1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시가 14.02에 저가 13.86 실격 아니고 고가 14.66까지 매수 기준 먼저 도달해주면서 네 번째 역시 1회차에서 실현해냈습니다. 이번에도 밴드 내에서 캔들이 형성되면서 조금 불안했는데 깔끔하게 실현해냈습니다. 좋고요. 계속해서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현재 캔들은 밴드 밖으로 나갔다가 진입 가능 시간 내에 다시 들어왔죠. 이런 경우에는 진입 가능 타점이 아니겠습니다. 진입하지 않고요. 정확한 마지막 타점 기다려보겠습니다. 마지막 타점 하이브리드 기법으로 실현해내고 오늘 거래 마무리하면 굉장히 깔끔하겠네요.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의 경우 볼린저 밴드와 parabolic 두 가지 지표를 활용해서 거래를 진행하고요. 단기적인 추세 구간 이후 등장하는 변곡 포인트를 캐치해서 변곡 타점을 잡고 수익을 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parabolic 매수 추세로 바뀌었고요. 정확한 매수 타점이 형성되었습니다. 오늘 거래 마지막 타점 매수 1회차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캔들 음봉으로 형성되면서 마지막 타점 1회차는 실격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번 지켜보면서 진입 여부 판단하겠습니다. 조금 크게 빠지는 모습인데 지표상 매수 타점은 살아있기 때문에 우선 2회차 이어서 진입하고요. 결과 기다려 보겠습니다. 진입하고 parabolic이 다시 매도로 바뀌면서 효력을 상실했네요. 결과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가 05.16에 쭉쭉 오르네요. 매수 실현입니다. 하이브리드 타점은 효력 상실했지만 마지막에 밴드 밖으로 캔들이 나가고 캔들 형성과 동시에 쭉 올라주면서 실현했습니다. 오늘 거래 목표 달성했고요. 결과 정리해볼게요. 자, 오늘 볼린저 밴드와 하이브리드 매매 기법을 활용한 이더리움 거래 결과는 1회차 실현 3번, 2회차 실현 1번, 3회차 실현 1번으로 모든 진입 저회차에서 실현해내면서 목표 달성했습니다. 보유금액은 600만원 달성하면서 오늘도 수익 45만원 가져왔습니다. 마지막 하이브리드 타점에서 진입 이후 효력 상실하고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운도 잘 따라주면서 자연스럽게 볼린저 밴드 매수 타점으로 실현해냈습니다. 이렇게 압도적으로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저희 서울중앙점의 검증된 다양한 매매 기법, 지표 설정법과 정확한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방법은 저희 지점 회원님들에 한해서만 비용 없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서울중앙점과 함께 하신다면 충분히 꾸준한 절대값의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셔서 혜택들 제공받으시고 꾸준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수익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서울중앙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